오늘 레벨 칠십 무 들어가라. 영상 보는 사람 삼십 무 들어가라. 구정 지나고 나면 이제 레벨이 좀 조정이 돼요. 금년에 십 년 만에 많이 주는 거야.
여러분 모두 편히 앉으세요.
알았죠?
네, 여러분 모두 편히 앉으시고 오백 분까지 들리게 신인님 강탄 봉축 올립니다를 삼 창을 합니다. 여러분 오백 분까지 들려야 돼요. 삼 창 연달아 합니다. 시작! 신인님!
안 들려, 안 들려. 하나도 안 들려.
시작! 신인님!
안 들려. 하나도 안 들려, 하나도 안 들려.
안 들리신대요. 여러분 아셨죠? 시작!
연대 좀 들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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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러 지구에서 들리는 소리가 그렇게 백 분까지 올려면 힘든 거야. 알았죠? 전심전력을 다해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적당히 부르면 들릴까? 그러니까 항상 성의정심, 정성이 맨 앞에 있어. 그게 삼일 신고가 아니고 참전개경에 나오는 거야. <laughs> 참전개경. 말하다 보니까 삼일 신고로 착각하고 또 이야기할 수 있잖아. 근데 어제 삼일 신고라고 그랬지?
네네.
음, 참전개경. 성신내재 화복봉. 알겠죠?
네.
음, 정성이 맨 먼저지?
네.
백 년 기도해봐. 아버지가 산에 올라가. 그러면 아들이 아버지하고 속도를 맞춰야 되나 안 맞춰야 되나?
맞아요.
또 방향이 같아야 되나 안 같아야 되나?
같아요.
같아야 되지?
네.
세 가지가 맞아야 돼. 방향이 맞아야 되고 속도가 맞아야 아버지 옆에 따라가지.
속도가 네.
안 그래?
네.
그 다음에 따라가는 사람이 신인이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다른 아버지 따라가면 되나? 다른 아버지 따라가면 방향이 속도가 아무리 맞아도 소용이 없어. 아버지는 시속 백 킬로미터 달려, 지는 이백 킬로미터 달리면 되나? 그럼 아버지하고 멀어져 버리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항상 어른을 모시고 가면은 속도가 같아야 돼. 알겠죠? 네. 아버지를 질질 끌고 가면 되나? 안 되는 거야. <laughs> 아버지 속도에 지가 맞춰가야 돼. 그럼 아버지 왜 그리 느려요? 이러면 되나 안 되나? 안 되는 거야. 아버지가 그 정도밖에 안 되면 느리게 따라가야 돼. 신인이 지금 뭐 당장 여기 전 세계를 뭐 통일한 걸 보여줘야 되나? 속도가 있는 거야. 어떤 데는 감옥도 가고 어떤 데는 뭐 저기도 가고 어떤 데는 모함도 받고 막 이랬지? 선거법 위반으로 감옥도 갔지? 그러니까 오만 가지를 다 겪으면 여러분은 기다려야 돼. 속도 따라가야지? 네. 그지? 그런데 내가 선거법에 감옥에 가 있는데 이거, 이거 뭐 하는 거야 이 사람? 이러면 되나 안 되나? 지금 십자가 한참 매달려 있는데 이거 뭐 하는 거야? 이러면 되나 안 되나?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속도도 같아야 되지 방향도 천국 가는 거 맞아 맞아 같아야 되지. 따라가고 따라가는 사람도 중요한 거야. 엉뚱한 사람 따라가면 되나? 그 아무리 방향 맞추고 속도 맞춰봐야 소용없어. 귀신을 따라가는데. <laughs> 신인 따라가야지? 네. 이 신인을 따라가면서 속도, 방향이 같을 때 천국의 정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제 내가 석고대죄 이야기했지? 그 석고대죄 받을 때 통과시키는 사람이 나야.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일 인 무한대역을 해요. 일 인 무한대역. 몸은 하나 같은데 없는 곳이 없어. 알겠죠? 어, 그러니까 전 세계 어떤 벌레와 어떤 인간과 동물과도 궁합이 백 점. 못 맞추는. 알았죠? 그러니까 신인을 여러분이 직접 본다는 건 이건 기적이고 까무라칠 일이야. 어. 그런데 방향이 이상하다, 속도가 느리다 이런 소리 하면 안 돼. 뭐 공공을 짓는데 한 일 년이면 되지 뭐 하고 있나 이럴 수도 있지. 그렇지 않은 거야. 때가 있는 거야. 그 속도를 여러분이 따라가야지. 여러분이 앞서가면서 저거 뭐 하고 있어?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어머니가 몸이 아파서 따라가고 있는데 어머니 보고 어머니 뭐 하고 있어요? 빨리 하고 이러면 되나? 아, 안 되는 거야. 어머니 가는 대로 아버지 가는 대로 따라가야지. 그게 효자지. 알았죠? 그래서 하늘궁에서 영 점 일 퍼센트의 불만이 있으면 안 돼. 그런데 버스 타고 오다가 불만이 있다. 그러면 쪽지 저 적어내는 거 민원함 만들어놨어. 그럼 딱 보고 내가 다시 고쳐.
알았지? 네. 여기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뭐 아니 꼽다 그러면 딱 적어놔야 돼. <laughs> 어, 이영숙이가 불친절하다? 그러면 딱 적어놔야 돼. 그럼 친절하게 바꿔놔.
네, 네.
<laughs> 여러분은 못 바꿔. 내가 바꿀 수가 있어. 알았지?
네.
어, 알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도 불만이 있을 이유가 없는 거야.
예.
그래서 내가 뭐 시간이 다 돼가는데 느리게 나타났다. 그거는 내 속도에 맞춰야 돼. 네. 여러분이 지금 뭐, 저 오늘 아침에 여기 어디 저 비행기 타고 온 사람 누구야? 비행기 타고 온 사람 들어왔나?
창원인가?
비행기 타고 어디서 비행기 탔지?
손 들어보세요. 네, 저기 손, 예.
저기는 어디서 비행기 탔노? 어, 김해공항에서 비행기 타가지고 서울 김포공항에 내렸지? 네. 그럼 김포공항에서 자가용 택시 타고 왔지? 네. 까만 택시 타고 여와서 내렸어. 뭐 저 사람 올 때마다 그 택시를 타고 와. 한 번도 그 택시 안 타고 오는 걸 못 봤어. 조금 전에 택시가 도착했는데 저분이 내려. 어머, 김해에서 왔구나. 그렇지?
예.
저렇게 혼자 오고 싶으면 비행기 타고 오는 거야. 근데 와도 여기 오면 속도를 나한테 맞춰야 돼, 안 맞춰야 돼? <laughs> 김해에서 버스 타고 온 사람이 여기 많이 있거든.
예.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왔든 버스를 탔든 내 아는 강의 시간에는 맞춰야 돼, 안 맞춰야 돼?
맞춰야 됩니다.
어, 여기 이거는 비행기처럼 왜 이리 속도가 느리냐, 왜 신인님이 늦게 나오냐 이래서 하면은 안 되는 거야.
네.
알았죠?
네.
내가 딱 보고 나가야 될 시간에 딱 나가는 거야. 어, 여러분이 좀 간절할 때 나와. 네. 안 간절할 때 나오면 본체 맞지 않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애인을 기다리게 하는 것도 매력이 있는 거야. 얼마나 기다리나 한번 보자. 두 시간 기다려보자. 이렇게 기다리게 할 수도 있지. 네. 기다리는, 기다리다가 한 십 분 기다리다 자리 탁 일어나서 가면은 그 여자는 안 만나는 게 좋아.
네.
성질이 급해.
네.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근데 두 시간 기다리는, 에이, 이왕 기다리면 세 시간 기다리게 해보자. 그런 남자가 있을 수 있지. 그렇게 오래 기다리면 그거 참 좋은 여자야. 그지? 근데 뭐 이런 경우가 있어. 이러고 일어나서 가버리면은 좋은 남자 뺏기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신인이 여러분이 비행기를 타고 오든 버스를 타고 오든 이 안에 오면은 시간을 신인 따라가야지.
네.
오케이. 오늘 강의 끝이야.
예, 신인님.
알았죠?
예.
세 가지 뭐야?
속도!
속도, 방향.
방향! 신인님 쫓, 쫓아내야 돼.
누구냐? 신인님. 세 가지가 맞아야 되지?
네.
그럴 때 여러분이 천국에 석고대죄에서 무조건 통과야. 오케이. 여기가 망고 행복지형이야. 여기가 망고의 최고로 행복한 자리야.
<laughs> 그래서 내가 아까 신망고강산 그래서 여기가 망고 행복강산이야. 알았죠? 그리고 풍수적으로는 망고 뭐야? 행복지형. 만 세대가 흘러가도 행복한 땅이다 이 말이야. 망고 행복지형과 같은 풍수 이름이 또 하나 있어. 만생. 만생이 흘러가도 행복지형이 있어. 아까 망고하고 만생이 좀 달라요. 네. 망고는 예전부터 지금까지 행복하다는 거고, 만생은 우리가 만 번을 태어나도 이 자리는 행복한 곳이다 이 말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망고 행복지형 이 열 가지 풍수를 한마디로 하면 망고 행복지형. 여기 보면 이상한 마음이 행복해 그냥. 무슨 알죠?
네.
그러니까 망고 행복도 만생 행복지형이야. 만생을 태어나도 인간으로 오면은 하늘 오는 게 최고 편해. 알았죠? 그러니까 터가 좋지? 여기에 천국 갈 사람이 당연히 이런 만생 행복지형으로 오지. 그럼 어디 거지 같은 땅에 벌판에 모이나? 알겠죠? 아주 여러분은 땡 잡았어요. 질문. 우리 젊은이 질문 하나 들어보자고.
스님 질문드리겠습니다.
어.
종교의 미래에 대한 질문입니다.
음.
어, 지금 교회를 비롯한 각종 종교단체에서 청년층의 인구가 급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는 취업, 뭐 신앙적 회의감, 교회의 권위적 문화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음.
어, 점점 무신론자가 되어가는 청년층의 이러한 움직임은 신을 부정하는 말세의 단순한 증거인지 아니면 역설적으로 초종교를 알아보기 위한 발판인지 궁금합니다.
음. 어, 이제는 세상 전체가 미국도 정신이 없고 막 불이 나가지고 엘에이가 서울보다 넓게 타버렸어. 그러니까 부잣집들이 한 개도 안 빠지고 다 탔어. 그러니까 어마어마하죠. 내가 엘에이에 좋은 집을 가서 하도 구경을 해가지고 다 다녀봤지. 산타바바라부터 비, 비버리 힐하고 영화배우들 많이 있는데 또 바닷가에 그 저택들 서해바다 태평양을 바라보면서 서 있는 그 고급 저택들 집안에 풀장 있고 막 야자수가 있고 막 그런데 다 새까맣게 돼버렸어. 자동차도 새까맣고 다 새까매. 근데 나무도 다 타버렸어. 그러면 저 나무가 저 정도 자라려면 백 년 내지 이백 년 있어야 그게 되는 정원인데 다 망가져 버렸어. 그래서 엘에이를, 아니, 엘에이를 저, 엘에이가 폐허가 돼버렸어. 근데 없는 사람 동네 집은 하나도 안 탔어. 전부 부촌만. 나무가 많은 지역이 막 타기 시작하니까 집이 타고 없는 집들은 불이 안 붙었어. 좀 이상한 일이죠. 그래서 그 돈이 백조가 넘으니까 엘에이, 엘에이라는 시가 파산이 된 거야.
시장 월급도 안 나오고 시장, 시가 세금이 없는 거야. 파산. 그러니까 저런 일이 벌어지니까 미국 사람들이 이게 말세가 왔나 그러죠? 네. 종교가 지금 그래. 엘에이치와 비슷해. 그런데 하늘궁이 신인이 왔기 때문에 전 세계가 전쟁 아니면 불, 그죠? 네. 이런 싸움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불바다가 돼가죠? 어, 이거는 멀쩡한 그 전쟁을 지휘하는 자들이 전부 기독교인 아니면 불교인이야. 힌두교고. 다 종교 지도자 맞죠? 네. 그런데 그냥 사람 죽이는 걸 무슨 밥 먹듯이. 밥 먹듯이. 되겠나? 이제 내가 와 있죠? 네. 이제 보고 있을 수 없지? 네. 이제 서서히 여기 앉아서 다 하고 있는 거야. 그거 그냥 배부른 그 배, 집을 대글같이 지나고 태평양 바다 보면서 앉아있는 사람, 어? 그 사람들 이번에 정신 차렸지? 네. 야, 이거 우리가 너무 없는 사람들을 갈시한 거 아닌가? 뭐 이런 거 좀 있겠지? 네. 정신들 차리게 해놨어. 네. 서서히 바뀌어요. 그래, 이 자리는 만세 불망지입니다. 불망, 만세가, 우리가 만번을 태어나도 이 자리에 온 자는 안 망해. 만세 불망. 알겠죠? 이 자리에 만세 불망지 안에 열 개 풍수가 있지? 예. 아까 또 여기는 망고 행복지라고 그랬지? 네. 그죠? 망고 강산 뭐 아까 그랬잖아. 어, 그죠? 그러니까 이 자리는 좋은 게 어마어마해. 여러분 모르세요. 그래서 백궁수가, 백궁 강천수가 어제 또 그저께 많이 추워가 또 좀 얼었어. 그래가 그 파이프를 다시 오늘 고치고 있어. 응? 그래가 다 보완장치를 했는데 마저 못한대 해서 얼었어. 그리고 그것도 고치고 있어. 그럼 조금 있으면 또 콸콸 나와요. 네. 알았죠? 네. 이 추운데도 땅속 삼 점 삼 킬로미터 밑에 그 삼천삼백 미터야. 직선으로 올라온 물이 바위 속으로. 그 물은 일본에서 검사했죠? 네. 이거야, 이거. 뇌, 뇌, 뇌 건망증, 치매, 파킨슨 이런 뇌에 그 물이 제일 많이 들어가고, 또 일본에서 제일 좋은 물, 세계에서 제일 좋은 물보다도 서른, 삼십이 퍼센트가 더 많이 들어가. 또 그 물은 특히 지방에 많이 들어가서 지방을 분해해. 그래가지고 몸무게가 먹고 나면 한 오 킬로그램 빠지죠? 그 특수한 물이야. 되게 좋죠? 네. 그거는 이 세상 물하고 비교하면 안 돼.
근데 돈 받나? 그냥 아무나 가서 떠가면 돼. 밤 되면 트럭으로 와서 다 떠가지고 가. 가서 얼굴 보면 모르는 사람이야. 다 떠가지고. 간섭 하나 안 하나? 안 하나. 알았죠?
네.
여러분은 최고 좋은 명당에서 최고 좋은 물을 먹고 좋아 안 좋아? 최고의 에너지를 받고 레벨을 받으니 여러분은 참 복 터진 사람 중에 복 터진. 아까 그 젊은이 질문이 뭐였지?
청년층의 인구가 급감하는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어, 청년 가다가 삼천포로 빠져버려. <laughs> 나는 말을 하다 보면 말이 막 꼬리를 물고 가버리니까 이쪽에 말을 잊어버려 버려. 청년층이 뭐라고?
청년층 종교에서 청년들이 감소하는 이유가 초종교를 알아보기 위한 발판인지 궁금합니다.
어, 어, 그 내가 이제 나타날 때가 되면은 모든 게 그런 변화가 여기저기서 와요.
예.
그래서 청년층이 감소하는 거는 내가 삼십 년 전에 결혼하면 일억, 애 낳으면 삼천만 원 주자고 그랬지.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초등학교 오천 개 없어진 거, 중학교가 얼마 전에 무슨 중학교는 보니까 마지막 졸업식이야. 애가 한 열 명밖에 안 돼. 졸업식장이. 그 학교 교장이 뭐라고 하죠? 마지막 교장이래, 자기. 세상에 그게 뭡니까? 그 큰 중학교 그 전체가 학생 열 명 이제 마지막 졸업이래. 신입 학생이 하나도 없어. 그게 여러분이 경제가 살아날까? 그 앞에 문방구 하는 사람, 교복 하는 사람 다 망해 다. 식당 하는 사람 그 학교 주변이 다 망하니까 가게들이 전부 문을 닫아. 서울 종로도 길거리만 차가 다니고 가게가 있지. 뒷골목 피맛골 들어가면 구십 퍼센트 문을 닫았어. 손님이 없다는 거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어디만 손님이 있어? 무료 급식 내가 밥 공짜 주는데 그거 그냥 천여 명 몇천 명이 와서 줄 서 있어. 아침부터. 이게 큰일 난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내가 앞으로 한 십 년 안에 일 년에 지금은 한 달에 이, 일 년에 이십오억 정도 무료급식을 하는데 앞으로 한 십 년 안에는 일 년에 한 천억 정도 무료급식을 우리가 할 거야. 아, 굉장하죠? 우리 내 개인이 앞장서 가지고 일 년에 천억을 무료급식하면 그거 그 사람을 나쁘다고 그럴 수 있나?
아.
그게 신인이라는 걸 다 알게 돼. 알았죠? 음. 우리가 지금 무료급식 내가 오십사 년이야. 시작한 지가 스물두 살 때부터 했으니까 중간중간에 대통령 나가고 이럴 때는 못하지.
예.
그러나 오래 했죠? 네. 엄청 했어요. 그 돈으로 한 사람은 무지막지하지?
예.
그건 신인이 아니면 할 수가 없어.
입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우리 청년들은 자연이 줄어들고 우리나라는 위기에 들어가면서 지구는 이제 심판시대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 여러분 걱정할 거 있나 없나? 없어요. 어. 나하고 속도만 맞추면 돼. 좀 빨리 가려고 하면 이탈하게 돼. 안티가 되는 거야. 알았죠? 뭐 신인은 뭐 하고 있어? 지금 자고 있나? 이러지만 때가 있는 거야. 기다려야 돼요. 네. 오늘 온 분들 레벨 지금쯤에는 더블로 들어가는 겁니다. 칠십 무 또 들어가라. 백사십 무가 들어, 들어갔지? 그런데 금년 구정 이후부터는 에너지가 없어요. 레벨을 원상대로 회복합니다. 네. 지금까지 많이 받아놨으니까 천만다행이야. 네. 그때부터는 레벨이 조정이 돼요. 네. 지금은 십 년 만에 이제 내가 레벨을 많이 주고 있어. 네. 요때 많이 받아놔야 돼. 네. 알았죠? 그때는 좀 짜져요. 네. 어. 이 영상 보는 사람 레벨 삼십 무 들어가라. 요 삼십 무도 구정 이후에는 좀 짜집니다. 오늘 신규 모셔온 분, 정년 가입한 분, 정년 소개한 분, 정년 비정한 분, 레벨 삼십 무 들어가라. 하나 부장살이 봉헌한 분, 예물 올린 분, 나눔 꽃바구니, 축복 맹패 건축금 한 분, 무료급식 후원한 분, 봉사자 레벨 십무식 들어가라. 팔천까지 천사백 개. 아유, 하늘궁 와서 본전 뵀죠? 네. 하늘궁 아침도 안 먹고 하늘궁 온 보람이 있다. 점심에 가서 떡국 먹으면 돼요. 어, 네 시까지 주나, 제이사? 어, 가서 아무 때나 먹고 싶을 때 가서 한 그릇 먹고 모자라면 또 와서 먹어. <laughs> 알았죠? 알아놔야 될 거는 떡국은 저게 우리나라 좋은 쌀이야. 네. 좋은 쌀로, 강원도 쌀로 만든 쌀이기 때문에 꼭꼭 씹어 먹으면 보약이야. 네. 그래서 국물은 오백 명, 천 명 국물을 끓이니까 국이 집에서 떡국 끓여 먹는 거하고 비교할 수가 없는 거야. 저거는 그야말로 진짜 진국이야. 네. 알았죠? 뭐, 저, 이렇게 집에서 냄비에다 끓여서 가족끼리 먹는 떡국은 좀 퍼지진 않았지만 실제 국물 맛이 별로야. 근데 오백 명 거 국물로 내면은 펄펄 끓이면 그 맛이 달라요. 알겠죠? 어, 오케이. 저 창도 열 살짜리가 부르면은 매력이 없어. 저렇게 인생을 좀 지긋하게 사시고 또 인물도 잘생기고 이런 사람이 불러야 그게 창이 맛이 나지. 그래 안 그래? 뭐 대학생이 창을 아무리 잘 불러봐야 몸에 느껴져 안 느껴져? 안 느껴지죠? 그러니까 떡국도 그렇게 여러 명, 오백 명, 천 명분을 끓여야 돼. 절에서 많이 해봤지? 네. 절에서 그냥 스님들 몇백 명 밥을 해보니까 숭늉도 무지무지하게 구수하고 맛있어. 몇백 명 밥을 하고 나서 숭늉을 한번 끓여봐. 가마솥에. 그 숭늉을 스님들이 먹으면 껌뻑해요. 그래서 저 허경영이 쟤는 평생 행자로 우리 절에다 놔둬야 되겠다. 저 나이도 먹지 말고 쟤는 그냥 우리 밥만 하면 좋겠다 이래요. 그래서 내가 그 맨날 숭늉만 끓여주고 밥만 해주고 있었어요. <laughs> 알겠죠? 네. 그래 하늘 오니까 저런 사람 노래도 듣고 좋아 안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숫자대로 다 되나? 어, 숫자대로 다 나가니까 걱정 마세요. 네. 내가 이거 몇 개 던져주면 싹 가져가 버려. 본인이, 본인이 던진다. 자,
받으세요. 한 개씩 받으셔야 다 돌아갑니다.
이게 뭐야 이거?
두 개 받으면 다 안 돌아가요. 네, 계란은 두 개 받으십시오.
어, 두 개 받으면 안 돌아간대.
계란만.
하나씩 받으면 된대.
어, 그리고 여러분 그대로 앉아 계십시오. 그대로 앉아 계시고 여기 소파 있는 쪽에서 줄을 서서 위쪽으로 오셔서 신인님을 알현하십니다. 예, 앉아 계시는 분들은 그대로 앉아 계십시오. 차근차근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삼천삼백 미터 바위를 뚫고 치솟아오른 광천불로수 열두 제자 나무 아래에서 백궁 소원석 옆에서 광천수 나와라 빠바방빵 바위가 깨지고 물이 터졌네. 하늘궁에서 천세계로 뻗어나가는 생명수 하늘궁 광천불로수는 백궁의 선물 솟아오르네 솟아오르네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 광천불로수 백궁불로수 물의 시대 시작되었네. 하늘궁 불로수. 삼천삼백 미터 바위를 뚫고 치솟아오른 광천불로수, 오묘하고 신비한 백궁불로수, 맑고 맑은 감로수. 광천수 나와라 빠바방빵. 바위가 깨지고 물이 터졌네. 하늘궁에서 천세계로 뻗어나가는 생명수. 하늘궁 광천 불로수는 백궁의 선물. 솟아오르네 솟아오르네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 광천 불로수 백궁 불로수. 물의 영성 시대 시작되었네. 하늘궁 불로수. 하늘궁 광천 불로수는 백궁의 선물. 솟아오르네 솟아오르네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 광천 불로수 백궁 불로수. 물의 영성 시대 시작되었네. 하늘궁 불로수. 하늘궁 불로수. 하늘궁 불로수.